이 소득 실화입니다. 제가 월 5만 원 벌었을 때 소득입니다. 이때 저는 월 1,000만 원이라는 돈이 미친 듯이 벌고 싶었습니다. 그런데 월 1,000만 원, 그때 당시 저에게는 너무나 멀리 있는 거의 뭐 다른 세상 이야기 같은 금액이었습니다. 저게 가능하긴 한 건가? 저렇게 버는 사람들은 도대체 어떤 사람들일까? 이런 생각을 넘어 대부분 사기라고 단정짓기도 했죠. 그런데 제가 오늘 말씀드릴 이 하나의 공식으로 생각의 전환을 하고 난 뒤 정확히 4개월 만에 월 1,000만 원을 달성했습니다. 월 5만 원을 벌던 제가 단 4개월 만에요. 요즘 유튜브 키면 누구나 월 1,000만 원 벌 수 있다고 하죠. 그런데 여러분, 솔직히 월 1,000 버는 거 어렵습니다. 쉽지 않습니다. 이게 현실입니다. 하지만 제가 오늘 단호하게 말씀드릴게요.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 공식대로만 생각하고 이 공식대로만 행동하세요. 그러면 월 1,000만 원 진짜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금방 찍습니다. 오늘 이 영상은 여러분의 통장 앞자리를 바꾸는 인생 영상이 될 겁니다. 저만 믿어보세요. 제가 정답을 드리겠습니다. 저는 월 1,000만 원을 정말 미친 듯이 벌고 싶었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했을까요? 네, 여러분과 똑같습니다. 열심히 했습니다. 그 결과 월 5만 원이 30만 원이 되고 30만 원이 100만 원이 되는 이런 성장은 있었지만 100만 원이 1000만 원 되는 점프는 일어나지 않았습니다. 혹시 이 느낌 아세요? 뭔가를 계속하고는 있는데 이게 지금 제대로 가고 있는 건지 도대체 언제쯤 그 목표에 도달할 수 있는지 그냥 허공에다 대고 소리치는 그 느낌이요. 열심히는 하는데 제대로 하고 있는 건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. 왜 그랬을까요? 그 이유는 명확한 길이 없었고 그 길을 측정할 숫자가 없었기 때문입니다. 우리는 월 1,000만 원이라는 굉장히 추상적이고 거대한 목표만 바라봅니다. 하지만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 오늘 당장 무엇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명확한 일일 목표가 없습니다. 그래서 저는 제가 하던 모든 것을 멈추고 월 1,000만 원 버는 것을 구체화해보기로 했습니다. 어떻게 구체화했을까요? 간단합니다. 월 1,000만 원 버는 사람이 있다 가정하고 그 사람을 숫자로 분석해보기로 한 겁니다. 바로 이 공식으로요. 소득 나누기 근로시간은 시간당 버는 금액, 시급. 이 공식 정말 별거 아닌 것 같죠? 그런데 제가 감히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제가 이 공식을 알기 전과 알고 난 뒤에 제 인생은 180도 바뀌었다는 걸요. 과장이 아닙니다. 이 공식을 머릿속에 장착만 했을 뿐인데 저절로 저축하게 되고 알아서 자기 개발을 하게 되고 내 시간을 낭비하는 모든 것들을 칼같이 잘라내게 되더라고요. 이 세 가지 행동이 선순환을 이루면서 목표 달성은 그냥 따랐습니다. 오늘 이 공식 하나로 여러분의 모든 것을 바꿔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공식 설명부터 드릴게요. 소득 나누기 근로시간은 시간당 버는 금액. 이게 무슨 말이냐? 하루에 10만 원을 버는 사람이 있습니다. 이 사람이 하루에 10시간을 일합니다. 그럼 이 사람의 시간당 버는 금액, 즉 시급은 얼마일까요? 10만 원 나누기 10시간은 10,000원. 월 300만 원을 버는 직장인이 있습니다. 주 5일 하루 8시간 일하고 주 40시간을 일하죠. 한 달이면 160시간입니다. 이 사람의 시급은요? 300만 원 나누기 160시간은 18,750원. 이 직장인의 시급은 약 18,750원입니다. 시간당 10,000원, 시간당 18,750원. 왠지 되게 쉬워 보이지 않나요? 이게 바로 월 1,000만 원을 버는 것의 시작입니다. 월 1,000만 원이라는 거대한 벽을 시급이라는 작은 벽돌로 쪼개서 그 첫 번째 벽돌부터 깨버리는 게 중요합니다. 그럼 이제 진짜 질문을 드려볼게요. 월 1,000만 원 버는 사람들은 시간당 얼마를 버는 걸까요? 제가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졌을 때 저는 월 5만 원을 벌고 있었습니다. 당시 제 주변에 월 1,000만 원을 버는 사람? 당연히 없었죠. 저랑 어울려주지도 않았죠. 그래서 상상했습니다. 월 1,000만 원을 버는 사람이면 어떻게 일할까? 주말에 다 놀까? 매일 여유롭게 커피 마시면서 6시에 칼퇴근할까?
글쎄요, 그때 당시 저로서는 아니었습니다. 적어도 제가 그때 상상했던, 그리고 실제로 나중에 만나게 된 자수성가형 월천 소득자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. 누구보다 열심히 살았고 이미 이룬 그 월천을 유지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그때 이렇게 계산했습니다. 그래, 그 사람들도 사람인데 하루 8시간은 집중해서 일한다고 치자. 그런데 주 5일만 일할까? 아닐 거다. 주말에도 최소한 하루는 더 일하거나 자기 개발을 할 거다. 그냥 보수적으로 잡아도 주 7일 내내 일한다고 가정해보자. 하루 8시간 주 7일을 일하면 일주일에 56시간이죠. 4주면 224시간입니다. 자, 이제 공식에 대입해볼게요. 1000만원 나누기 224시간은 약 44,642원 나왔습니다. 44,642원. 월 1000만원 버는 사람들 하루 8시간씩 주 7일을 꼬박 일한다 쳐도 시간당 약 45,000원만 벌면 되는 겁니다. 저는 이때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. 월 1000만 원이라고 하면 진짜 까마득한 우주 너머의 얘기 같았는데 시급이 45,000원이라니 이건 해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물론 45,000원이 적은 돈은 아닙니다. 최저시급의 4배가 넘으니까요. 하지만 월 1000만 원이라는 허상보다는 시급 45,000원이라는 목표가 훨씬 더 현실적이고 구체적이며 손에 잡힐 것처럼 느껴졌습니다. 그래서 이때부터 저에게 진짜 목표가 생겼습니다. 내 목표는 월 1000만 원이 아니다. 시급 45,000원 버는 일을 하는 것이다. 이게 왜 중요하냐면 월 1000만 원 벌기는 한 달이 지나야 결과를 알 수 있지만 시급 45,000원 벌기는 단 1시간만 해도 성과가 보이기 때문입니다. 성취감이 훨씬 높고 피드백이 즉각적이죠. 저는 흥분했습니다. 그래, 시급 45,000원짜리 일만 하자. 그렇게 한 달을 해봤습니다. 결과는 어땠을까요? 처참했습니다. 절대 시간당 45,000원을 못 벌겠는 겁니다. 아니 왜? 똑같이 목표를 잡고 하는데 왜 안 되지? 그 당시 제가 하던 프리랜서 일의 단가는 거의 정해져 있었고 그걸 4배로 올려달라고 할 수도 없었습니다. 새로운 일도 찾아봤지만 저의 가치는 아직 시급 45,000원이 아니었죠. 좌절감이 밀려왔습니다. 그리고 저는 이 공식을 다시 쳐다봤습니다. 소득 나누기 근로시간은 시간당 버는 금액. 이 공식에서 내가 지금 가장 힘든 게 뭘까? 시간당 버는 금액 44,642원. 이게 너무 높아. 그리고 뚫어져라 쳐다보니 답이 나오더라고요. 아, 이 사람들과 똑같이 하면 안 되는구나. 나는 아직 시급 45,000원의 가치를 가진 사람이 아니구나. 그렇다면 이 목표 44,642원을 낮춰야겠다. 여러분, 이게 오늘 영상의 핵심입니다. 목표가 너무 높다면, 즉 시간당 버는 금액이 너무 높게 느껴진다면 이 시간당 버는 금액을 낮춰야 합니다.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이 시간당 버는 금액을 낮추려면 분자인 소득을 줄이거나 분모인 근로시간을 늘리면 됩니다. 혹은 둘 다 진행해도 되겠죠. 그러면 시간당 버는 금액이 확 줄어들어서 목표 달성이 훨씬 더 쉬워집니다. 그래서 제가 선택한 전략은 두 가지였습니다. 첫 번째, 근로시간을 압도적으로 늘리기로 했습니다. 남들과 똑같이 하루 8시간 일하면서 그들보다 월등히 성장하길 바란다? 이게 제 욕심이고 오만이더라고요. 그래서 근로시간을 12시간으로 늘렸습니다. 두 번째, 소득 목표를 현실적으로 낮췄습니다. 월 1,000만 원? 그건 최종 목표다. 이번 달 내 첫 번째 목표는 딱 700만 원만 벌어보자. 자, 여러분, 근로시간을 12시간으로 늘리고 목표 소득을 700만 원으로 설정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아세요? 하루 12시간씩 주 7일을 일하면 일주일에 84시간입니다. 4주면 336시간이 됩니다. 이제 공식에 대입해 볼게요. 700만 원 나누기 336시간은 약 20,833원. 믿어지시나요? 시급 20,833원. 아까 목표했던 44,642원의 절반 이하가 되어버립니다. 월 700만 원이라고 하면 여전히 멀게 느껴졌는데 시간당 2만 원만 벌면 된다고 생각하니까 솔직히 이건 할 수 있겠다는 자신감이 들더라고요.
그때부터 저는 저 자신을 시간당 2만 원을 버는 사람으로 인식하고 행동했습니다. 제 모든 행동의 기준은 시급 2만 원이었죠. 그래서 시급 2만 원 이하의 일들은 전부 다른 사람에게 위임하거나 외주를 맡겼습니다. 그리고 저는 그 시간 동안 시간당 2만 원을 더 벌기 위해 일을 했죠. 그리고 그 당시 제가 술자리가 참 많았습니다. 한 번 나가면 기본 3, 4시간 있었고 뿜빠이 하면 5, 6만 원씩 깨지더라고요. 이걸 시급 2만 원으로 환산해봤습니다. 술값 6만 원? 이건 제 3시간치 시급입니다. 심지어 술을 마시는 그 3시간 동안 저는 일을 못하죠? 그럼 기회비용 6만 원 플러스 실제 지출 6만 원. 이 술자리 한 번의 총비용은 12만 원이 넘는 겁니다. 와, 이렇게 생각하니 도저히 못 나가겠더라고요. 그래서 안 나갔습니다. 대신 저는 통장에 술자리에 나간 셈치고 6만 원을 넣었습니다. 나는 오늘 3시간 일해서 6만 원을 벌었다고 스스로 인식하기 위해서요. 그리고 이 시급이라는 목표가 생기자 하루하루가 퀘스트 같아졌습니다. 만약 제가 하루 12시간을 일했는데 그날의 시급 2만 원을 못 채웠다? 그럼 저는 그 다음날이나 그 주말에 그 모자란 돈을 채우기 위해 알바를 하거나 근로시간을 한두 시간 더 늘렸습니다. 하루 근로시간을 1시간씩만 늘려도 700만 원을 벌기 위한 필요 시급이 꽤 줄어들거든요. 그렇게 저는 시급 2만 원짜리 인간으로 완벽하게 변했습니다. 모든 의사결정을 시급 2만 원으로 환산한 거죠. 결과는 어땠을까요? 정확히 그 달 월 700만 원을 벌었습니다. 단 한 달 만에요. 자, 700만 원을 달성했습니다. 그 다음 달 목표는 뭘까요? 저는 다음 달 목표를 800만 원으로 잡았습니다. 자, 100만 원이나 더 버는 거죠? 월 700에서 월 800으로 가는 건 왠지 또 힘들어 보입니다. 하지만 이걸 시급으로 계산하면 어떻게 될까요? 근로시간은 동일하다는 조건으로요. 800만 원 나누기 336시간은 약 23,800원. 보이시나요? 지난달 시급 20,833원에서 단 3,000원만 더 벌면 되는 겁니다. 월 100만 원 더 벌기는 막막하지만 시급 3,000원 더 올리기는 할 수 있을 것 같지 않으세요? 저는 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때 이렇게 했습니다. 첫 번째, 기존 거래처에 내 시급은 이제 2만 원이 넘는다는 가치를 증명하고 단가를 10% 올렸습니다. 두 번째, 시급 2만 원짜리 일 1시간을 줄이고 그 시간에 시급 5만 원짜리 고가치 일을 따내기 위해 영업했습니다. 세 번째, 만약 이게 어렵다? 그럼 아까 말했듯 근로시간을 늘렸습니다. 하루 근로시간을 1시간만 더 늘리면 월 700만 원 벌 때 시급하고 비슷해지더라고요. 근로시간을 1시간씩 늘렸습니다. 이런 식으로 저는 제 시급을 야금야금 올리기 시작했습니다. 800만 원에서 900만 원, 시급 3,000원만 더 올리면 됩니다. 900만 원에서 1,000만 원, 시급 3,000원만 더 올리면 됩니다. 이게 바로 시급 공식의 레버리지 효과입니다. 즉 월천을 찍기 위해선 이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. 첫 번째, 막연한 월천이 아닌 손에 잡히는 오늘의 시급이라는 명확한 목표. 두 번째, 내 시급보다 싼 일을 걸러내는 강력한 행동 원칙. 세 번째, 목표 달성이 어려울 때 시간과 소득을 조절해 즉각 대응하는 현실적인 전략. 소득 나누기 근로시간은 시간당 버는 금액이라는 공식 하나만 계산하면 이 모든 것을 숫자로 명확히 잡을 수 있습니다. 이 공식을 꼭 활용해보세요. 이때쯤 이런 질문이 나오실 겁니다. 아니, 그렇게 하루 12시간씩 일하면 너무 제 시간이 없는 거 아닌가요? 너무 바쁘게 하는 거 아닌가요? 워라밸은요? 여러분께서 보시는 경제적 자유, 시간적 자유를 누리는 사람들 있죠. 단언컨대 그들 모두 이런 압축 성장의 시간을 거치고 월 1,000만 원을 벌기 시작했습니다.
한번 직접 물어봐 보세요. 처음부터 그렇게 여유롭게 쉴 거 다 쉬면서 월천 벌기 시작하셨냐고. 적어도 제 주변에는 그런 사람들이 단 한 명도 없었으며 있다 하더라도 사기꾼들밖에 없었습니다. 유튜브만 켜면 월천 월천 하니까 월천이 되게 쉬워 보이시죠? 막 월 100만 원 벌던 사람이 유튜브 편집 좀만 배워서 6개월 만에 월 3천 번다고 하죠? 저는 솔직히 그렇게 쉽게 벌 수 있다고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. 월 소득 1,000만 원이면 우리나라 상위 7%입니다. 이걸 학교로 따져볼까요? 한 학년에 300명이 있다고 할 때 전교 21등 안에 들어가야 월 1,000만 원입니다. 월 1,000만 원은 전교 21등 안에 들어갈 정도의 최소한의 노력을 요구합니다. 이 노력을 숫자로 수치화하고 게임처럼 만들어주는 게 바로 소득 나누기 근로시간은 시간당 버는 금액이라는 공식입니다. 이 공식을 통해 여러분의 시간당 소득을 명확히 정해보세요. 그리고 그걸 목표로 잡으세요. 여러분의 시급 외에 가치가 없는 것들은 전부 버려주세요. 여러분 시급을 높이는 일에만 집중하는 겁니다. 그게 여러분이 월 1,000만 원을 가장 빠르고 가장 현실적으로 찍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. 오늘 영상이 끝난 뒤 딱 세 가지만 해보세요. 첫째, 지금 당장 여러분의 시급을 계산해보세요. 솔직하게 계산하셔야 합니다. 시급 15,000원이 나올 수도 12,000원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. 괜찮습니다. 현실을 아는 것부터가 시작입니다. 둘째, 여러분의 현실적인 목표 시급을 정하세요. 월 1,000만 원이 목표라면 저처럼 월 700만 원부터 시작하세요. 그리고 근로시간을 하루 10시간, 12시간으로 늘려서 목표 시급을 2만 원대로 낮추세요. 셋째, 그 목표 시급을 컴퓨터 모니터 앞에 크게 붙여놓으세요. 그리고 내일부터 하는 모든 행동을 그 시급으로 판단하세요. 지금 내가 하려는 이 행동이 내 시급 2만 원의 가치가 있을까? 이 질문 하나가 여러분의 3개월 뒤를 바꿔놓을 겁니다. 그럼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영상으로 단 한 사람이라도 인생이 바뀌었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